당신의 몸은 이 지구상에서 온우주에서 유일무이한 소중한 존재이며 신비한 창조물입니다. 더 이상 담배로 자신의 몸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담배에 대한 명언과 담배의 해악, 자기확언을 시작합니다.
담배 맛있습니까? 그거 독약입니다. 저도 하루에 2갑씩 피웠습니다. 이젠 정말 후회됩니다.
고 이주일 선생님.
거기서 내뿜어지는 검고 악취나는 연기는 밑바닥 모르게 깊은 갱 속에서 분출하는 지옥의 연기와 매우 비슷합니다. 담배를 끊는 일은 정말 쉽다. 나는 이미 수백 번은 그렇게 해봤다. 마크 트웨인. 제 자신도 일주일 열흘 3일 수차례 끌어보았습니다. 금연기간 중에 한 개피의 담배는 바로 한 갑으로 이어져 애초의 결심이 약해지는 악마, 사탄의 연기입니다. 담배 한 대를 피우는데 수명이 34초씩 단축됩니다. 당신은 비흡연자보다 15년 일찍 죽으며 말년에 당신은 숨을 마음대로 쉬지 못하고 당신 몸 안에 더러운 가래를 기구를 통해 끓임없이 뱉어내야 합니다. 병원에서 석션기를 통해 가래를 뱉어내는 장면을 본 일이 있을 겁니다. 당신 몸으로 들어간 수십 가지 독극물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담배는 악마로부터 나온 더러운 잡초.
다,
그것은 당신의 지갑을 말리고 당신의 옷을 태운다. 그리고 당신의 코를 굴뚝으로 만들고 당신의 새 생명을 태운다.
고,
불행한 자일수록 담배를 더 피우고 담배를 더 피울수록 불행해진다.
고.
이것은 악순환이다.
뒷모리에 흡연자와 키스하는 건 재떨이를 핥은 것과 같다.
마이너스 뒷머리에.
나는 흡연이 인명을 살상시킨다는 명백한 증거를 남기며 죽어간다. 말보로 담배 광고 모델. 담배 끊는 것은 힘들지만 끊지 않으면 더 힘들어집니다. 담배 한 대를 피우는데 수명이 34초씩 단축된다. 한 갑이면 11분 단축된다. 인간에겐 두 가지의 고통이 있다. 담배를 끓은 고통, 담배로 인하여 나중에 겪는 지독한 고통. 애연가는 결국 숨을 쉬지 못해 죽는다. 아마 흡연을 계속함으로 당신이 겪어야 할 고통은 담배 끊는 고통의 100배 1000배에 달할 겁니다. 안드레아 김. 담배는 보이지 않는 침묵의 살인자이며 담배는 하얀색이 아니다. 새까만 색이며 담배 연기도 새까만 타르덩어리다. 안드레아 김. 왜 죽으려고 돈을 써가며 노력합니까? 담배는 하얗고 보기에 멋있는 모양의 물건이 아닙니다. 연기도 하얗게 보이지만 담배의 색깔도 연기도 모두 모두 더럽고 역겹고 독극물로 가득 찬 검정색 독극물 덩어리입니다. 담배 피는 게 멋있게 보입니까? 담배 회사 모델도 담배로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담배를 피는 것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간다 란 유언을 남기고 담배를 피는 행위는 당신의 정신과 영혼의 집, 더없이 소중한 당신의 몸을 조금씩 조금씩 태워나가는 겁니다.
나는 담배가 싫다. 나는 담배가 너무도 싫다. 나는 담배를 혐오한다.
나는 담배를 끓는다. 나는 담배를 끌었다. 나는 담배를 안 핀다. 어떠한 사람도 어떠한 욕망과 갈망 나로 하여금 담배를 피게 하지 못한다. 나는 이제와 영원히 담배와 이별할 것이다.
인제 나는 알았다. 담배란 것이 살인자인 것을. 담배는 많은 사람을 소리 없이 죽이며 돈을 벌며 즐겁게 살아간다. 담배 회사는 살인 집단이다. 우리나라에서만 하루에 160명, 1년에 5만 8천 명이 죽고 사회적 손실이 12조에 이르며 전 세계에선 800만 명이 죽는다. 하루에 2만 2천 명이 죽는다. 전 세계의 담배 소비로 6억 그루의 나무가 베어지고 220억 리터의 물이 소비되며 흡연으로 8,400톤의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를 일으킨다. 담배 회사는 교묘하게 우리를 속인다. 담배 한 갑의 흡연으로 우리 몸의 세포의 DNA는 파괴되고 변형됩니다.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의 케이트 고어스 박사는 말합니다. 그러나 금연을 하게 되면 후두나 폐의 건강한 세포의 마법 같은 능력에 의해 손상된 폐의 세포들을 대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40년 흡연자인 경우도 흡연자의 기도에서 채취한 세포의 상당수가 담배로 인해 변이된 상태였다. 세포들은 최대 1만 가지의 유전적 변이를 갖고 있었다. 이건 작은 시한폭탄과도 같아요. 뇌관을 작동시켜 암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다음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일부 세포들은 손상을 입지 않았다. 이 건강한 세포가 병든 세포를 대체할 수가 있다는 것이다. 영국에서는 매년 4만 7천 건의 폐암이 발생한다. 영국 폐암 환자의 4분의 3가량이 흡연으로 인한 것이다. 여러 연구들이 이미 금연을 한 바로 그날부터 폐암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걸 밝힌 바 있다. 영국 암연구소의 레이철 오립 박사는 금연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득이 2배라는 것은 금연의 동기를 보다 크게 부여할 거예요. 하나는 폐세포가 흡연으로 인해 입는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건강한 세포로 흡연으로 인한 손상된 세포를 대체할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흡연을 하면 우리 몸에 폐는 150개, 후두는 97개, 인두는 39개, 구강은 23개, 방광은 18개, 간은 6개의 세포의 변이를 일으킵니다. 두경부에만 159개의 세포가 변이를 일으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의 담배로 유전자 변이가 있어난 세포가 차곡차곡 쌓입니다. 어느 순간에 변이된 세포가 암세포로 바뀐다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암세포는 단 하나의 세포라도 자신의 조직기관의 영역을 무시하며 다른 기관 영역을 침범하며 무한증식합니다. 당신이 피는 단 한 개피의 담배로 당신의 몸 어느 부위가 암세포로 변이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인제 알았습니다.
내가 머지않아 암에 걸린다는 것을. 당신이 만약 당장 금연을 하게 되면 담배로 인해 세포의 변이는 멈추고 차차 비흡연자와 확률이 가까워질 것입니다. 당신이 담배를 피운 지가 30년이 넘었고 나이는 50세가 넘었다면 당신은 폐암, 두경부암에 걸릴 확률이 100%가 넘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술도 마시기 때문입니다. 흡연으로 인해 모든 조직의 세포의 일정 수가 DNA 변이를 일으킵니다. 담배 회사는 살인자이며 담배는 대마초보다 더 지독한 중독을 일으킵니다. 담배에는 타르, 니코틴, 일산화탄소 등의 발암, 독성물질이 들어있습니다. 타르는 살충제로 쓰이는 것으로 옛날에 재래식 화장실에 구더기를 죽이는 데 사용되었고, 니코틴은 담배 한 개피에 1mg이 들어있고 담배 두 갑 분량의 40mg을 한꺼번에 주사하면 인간은 죽습니다. 일산화탄소는 연탄가스의 주성분으로 7, 80년대엔 연탄가스 중독 사고가 자주 있었습니다. 헤모글로빈과 결합 강도가 20배가 넘어 빈혈, 어지럼, 기억력 감퇴, 두뇌 퇴화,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타르는 연소되면 끈끈한 검은 액체이며 타르 안에 20여 종 이상의 독성 발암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시안화수소, 벤젠, 포름알데히드, 코울타르, 부탄, DDT 등등 온갖 독성 물질을 매일매일 당신의 몸 안으로 열심히 집어넣고 있는 셈입니다. 당신이 암에 걸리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내일이 될 수도 있고 한 달 후, 1년 후 당신은 반드시 암에 걸립니다. 우리나라 7, 80대 노인들 중 3명에 1명이 암으로 죽습니다. 술, 담배를 즐기는 당신은 제1순위입니다. 당신의 몸 안에는 몇십 년 동안에 발암물질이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5년 이상 생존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항암치료, 병원 내왕, 귀족들 눈치, 정신적 우울, 병원비, 돈 문제. 당신은 왜 사랑하는 가족에게 자신이 암환자란 고통의 선물을 주려 합니까? 모두 다 눈을 감고 당신의 담배를 피는 모습은 멀리서 아니 공중에 떠서 천천히 관찰해 보십시오. 당신이 담배 한 개피를 손에 듭니다. 라이터를 꺼내어 담배에 불을 붙입니다. 엄지와 검지 사이에 담배를 끼고 입으로 가져갑니다. 깊게 들이마십니다. 들이마신 연기는 당신의 입안에서 위쪽 코로, 목안 기도로, 폐로, 심장으로 퍼져나갑니다. 심장에서 혈관을 통해 뇌로, 5초에서 7초 사이에 뇌에서 중독의 원흉인 쾌락물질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목 쪽으로는 목젖, 편도, 후두, 식도 위로, 간으로 방광으로 내려가고 기도를 통해 많은 양이 폐로 흘러 들어갑니다. 담배 연기가 당신의 몸저 편도, 후두, 폐로 흘러들어가 들러붙습니다. 폐에 있는 폐포란 곳에서 기체 교환이 이루어지는데 당신의 담배 연기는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흘러들어가며 타르를 비롯한 악성 발암물질이 당신의 폐포 안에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앞으로 조만간 암세포로 변이할 날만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담배 연기는 폐정맥을 통해 가까운 심장으로 흘러들어갑니다. 담배 피다가 가슴이 아팠던 경험이 있습니까? 당신 얼마 안 있어 심근경색, 심장마비, 뇌졸중의 위험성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당신은 흡연으로 설암, 구강암, 후두암, 식도암, 폐암에 걸릴 확률이 5배에서 10배까지 올라가며 당신이 만약에 음주까지 즐긴다면 당신이 폐암과 두경부암에 걸릴 확률은 20배에서 50배 이상으로 증가한다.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왔던 것도 모두 하느님 기적 덕분이란 걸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이 더러운 독성물질 담배의 노예가 되어 담배 회사에 속아서 몇십 년을 돈을 내어가며 살아왔습니다. 인제 담배에서 벗어나 영원히 이별할 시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엔 왜 우리는 담배를 끊지 못하는가에 대해 같이 연구해봅니다.